샬롬, 이십사 시 큐티 편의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의 요단강 가까이에 있는 그릴롯에 이르렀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동쪽의 므낫세 반쪽 지파가 요단강 서쪽 지역의 강가에 단을 쌓았는데 그 단은 보기에 아주 큰 단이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 소식을 듣고 말하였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동쪽의 므낫세 반쪽 지파가 우리들이 있는 요단강 서쪽 지역의 강 가까운 그릴롯에 단을 쌓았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 말을 듣고 온 회중이 동쪽 지파들에게 대항하여 싸우려고 실로에 모였다. 이스라엘 자손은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 제사장을 길르앗 땅에 있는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동쪽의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보냈다. 요단강 서쪽에 자리 잡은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 명의 대표가 비느하스와 함께 갔다. 그들은 각기 이스라엘의 천천만만 백성의 가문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길르앗 땅으로 가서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동쪽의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말하였다. 주님의 온 회중이 하는 말이요, 당신들이 어찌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이런 악한 일을 하였소? 어찌하여 당신들이 오늘날 주님을 떠나서 제멋대로 단을 쌓아 주님을 거역하였소? 우리가 브올에서 지은 범죄 때문에 주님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고 우리는 아직도 그 죄를 다 씻지 못하고 있소. 그것으로도 부족하단 말이오? 당신들은 오늘에 와서 주님을 따르지 않고 등을 돌렸소. 오늘 당신들이 주님을 거역하였으니 내일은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의 회중에게 진노하실 것이오. 만일 당신들의 소유지가 깨끗하지 못하거든 주님의 성막이 있는 주님의 소유지를 건너와서 우리의 소유를 나누어 가지시오. 주 우리 하나님의 단 외에 당신들이 함부로 단을 쌓음으로써 주님을 거역하거나 우리를 거역하지 마시오. 세라의 아들 아간이 주님께 전멸시켜 바칠 물건에 대하여 큰 죄를 지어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 위에 진노가 내리지 않았소? 그 죄 때문에 죽은 사람이 어디 한 사람뿐이오? 묵상하기. 요단강 동쪽 땅을 받은 르우벤, 갓, 므낫세 반쪽 지파는 요단강을 건너 모압으로 가는 길에 커다란 단을 쌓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은 동쪽 지파의 행동에 화가 나 그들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에게 예배드리는 제단이 이미 실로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곳에 제멋대로 단을 쌓는 행동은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서쪽 지파는 무턱대고 싸우지 않고 신중하게 대응합니다.
먼저 동쪽 지파에게 대표자를 보내 진상을 면밀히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예배 제단을 따로 세우는 건 이스라엘 전체에게 큰 죄가 될 수 있다 라고 경고하며 큰 싸움이 일어나지 않게 막았습니다. 어떤 소문만 듣고 동조하거나 분위기에 휩쓸려 쟨 저럴 거야, 상황이 더 나빠질 거야 하면서 성급하게 결론부터 내리진 않나요? 상황을 알고 나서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부당한 일을 당했다고 생각할 때 오늘 말씀처럼 성급히 행동하지 않도록 지혜를 주세요. 상황을 면밀히 볼 수 있는 침착함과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차분함을 주시기를 구합니다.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너희도 비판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누군가를 대할 때 비판하거나 옳고 그름을 따지는 마음이 아닌 이해하고자 하는 헤아림을 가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화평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 친구들, 하나님의 헤아리시는 마음을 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